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밤사이 미국 시장은 조금 흔들리는 모습, 뭐 신규 실업자 청구 건수가 뭐 이 주 연속 이렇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실물 경기가 삐그덕거리는 소리는 뭐 늘 들렸죠. 늘 들리는 부분들이고, 사실 그것보다는 이제 최근 좀 상승세 신고가를 갔으니까 하루 정도 쉬어가는 정도 모습이라고 봐야 되고, 또 나스닥은 오히려 상승 마감했으니까 마냥 뭐 시장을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로 뭐 많이 올랐으니까 신고가 냈으니까 한번 쉬어본다 정도로 그 생각을 하면 어, 될 것 같고요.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음, 부분들, 오늘 뭐 벌써 목요일이고 이십육 일인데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자. 어찌 보면 지난주 월요일날, 지난주 월요일날 이렇게 상승을 크게 하고 옆으로 길게 횡보만 했어요. 그리고 다시 월요일날 어, 상승을 하고 지금 위아래 진폭은 있지만 결국에는 도로아미 탑을 요 주간에서 움직이는 요거랑 비슷하게 그냥 횡보하는 셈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오, 내일 시장 음, 나오고 다음 주 월요일날 시장 나오면 이제 십일월은 끝이죠. 십이월. 그래서 대신에 십일월 한 달이, 십일월 한 달 내내 상승을 만들었어요. 십일월 한 달 내내 상승을 만든 부분이라서 뭐 이번 달에 뭐 윈도우 드레싱이다 뭐다 어쩐 식으로 그냥 마냥 땡기는, 그죠? 많이 빠진 상태에서는 한 번씩 땡기는데 많이 올랐으니까 그것까지는 기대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금통위 금리 결정이 당연히 동결이죠. 어, 동결이었고 지금 만장일치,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이런 게 나오는 부분들이고, 아마도 내년에도, 어, 내후년까지도 지금 아마 그 현재, 예, 어, 금리 영 점 오 퍼센트가 유지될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주열 총재가 저금리의 부작용을 언급하면서 저금리가 지금 상당한, 어, 부채를 만들고 있는 상황들이고, 또 어쨌든 그 시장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있지만, 어, 지금 이 부작용이 있으면서도, 예, 섣불리 완화 기조를 거둘 상황은 아니다. 어쩔 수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저금리가 시장의 어느 한 곳이 좀 곪아가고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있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 알면서도 어, 그렇다고 해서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음, 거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금리를 더 낮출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도 부작용을 언급을 해요. 아, 지금 이 저금리가 좀 문제가 있을 텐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 하는 부분들이니까 더 낮추는 것도 아직은 아닌 것 같은, 뭔가가 좀 더 심각한 상황이 발생된다면 더 낮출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러지 못하는 부분들이고요. 유럽도 음, 일본도 보면은 마이너스 금리 이렇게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못 나옵니다. 늪에 빠져버려요. 늪에 빠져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예, 그런 것들이 어, 반 생각해야 되고, 미국도 이제 기어이 이제 제로금리가 들어가서 지금 계속 그 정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한번 그렇게 돼버리면은 다시 올라온다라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어쨌든 어, 오늘 금통위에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 다만 뭐 지금 당장 기조적인 부분을 바꿀 생각까지는 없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결정이 나고 나니까 지금 이제 오히려 조금 어, 지수 상승 부분들을 만들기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영향은 없습니다. 어, 지금 환율이 어찌됐건 간에 오늘도 환율이 원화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천백사 원대. 환율은 이제 최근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기조를 원래 어, 만들고 있던, 그죠, 원화 강세 움직임들을 보고 있고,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은 일단 아, 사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는 일월 달이 좀 우려감이 있어요. 예, 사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는 일월 달이 음, 상당히 좀 우려감이 있긴 하지만 뭐 어차피 <laughs> 예, 한 달 후의 얘기니까 그때 가서 좀 봐야 될 거고, 어쨌든 우리나라는 수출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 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환율이 워낙 강세가 된다라는 것은 수출 기업들에게는 부담스러운 상황, 실적을 크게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 부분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어, 환율 원화 강세 부분이 만들어질 때는 뭐 기-, 전통적으로 어, 수입 원재료를 수입해 가지고 국내에다가 뭐 보급하는, 뭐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한국전력 같은 것도 힘이 좋았고, 내지는 통신사나, 그죠? 오늘은 엘지 유플러스가 좀 강세인데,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금융 섹터죠. 은행주, 증권주, 보험주 이런 것들도 어, 환율 부분에서는 좀 내수주로서, 어, 이렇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미국도 지금 흔들림이 없죠. 에, 지금 플러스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원자재 쪽이다, 그 다음에 뭐 어느 쪽이다 별로 그렇게, 음, 중요한 움직임이 없다라고 좀 생각은 하셔야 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지금 그렇기 때문에 내일 금요일이라는 관점에서 내일 뭔가 특출난 모습이 보일까 하는 관점에서는 글쎄 뭐 별거, 오늘도 별거 없는데 라는 관점인 것 같습니다. 어제는 이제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 셀트리온 그룹주로 돈이 다 쏠려 들어가다 보니까, 셀트리온 그룹주로 돈이 다 쏠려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로 수급이 좀 좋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제는 하락 종목이 코스닥에서 천 종목 넘게 나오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였는데 셀트리온 그룹주가 워낙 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형제가, 형제가 다섯 명이 있는데 어 우리 엄마가 라면을 열 개를 끓여줬네. 자, 그런데 큰형이 강호동 같은 큰형이 있어갖고 육봉 형님이야. 그래갖고 어, 지금, 음, 큰, 음, 큰 형이 어, 라면 열 개 중에서, 어, 여덟 개를 먹어버린 거죠. 여덟 개 먹으니까 나머지 동생 넷이서 라면 두 개 갖고 나눠 먹어야 되니 배가 고파요, 안 고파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제는. 그래서 셀트리온 그룹주 쪽으로 돈이 다 쏠려서 그 종목 쪽으로 너무 큰 종목을 그렇게 땡기다 보니까 어제는 일시적으로 좀 흔들리는 그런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낌새가 되게 이상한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는 하다라는 부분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코땡땡이로 인해서, 어, 코땡땡이로 인해서 지금, 어, 오백팔십이 명, 오백, 오백팔십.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음, 현재 어제에 비해서, 어, 어제에 비해서 지금 훌쩍 이제 그 늘어났잖아요. 이제 그죠? 전날에 비해서, 어, 지금 오백 명대. 근데 이 오백 명대에서 오늘 정부가 아직은 이 점 오 단계까지 인상시킬 생각은 없다, 이러고 좀 있어서 좀 더 이제 봐기는 봐야 되겠지만 삼 일, 삼 일, 삼 일. 그래서 오백 명대가 삼 일 이상 유지가 된다면 그 정부 입장도 좀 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닐 것 같고, 내일 이제, 어, 오백 명대 또 오늘보다도 더 많은 숫자로 늘어나 버린다면 시장에 오전 중에 잠깐 흔드는 정도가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 보면 이천오백팔십 초반, 이천오백팔십 초반 정도에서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늘도 오일선을 안 깨고 지금 십일월 달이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깨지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 콜 마인드를 갖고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옵션표 상황에서도 지금 계속 변화를 갖고 있지만, 지금 외국인들이 어찌됐건 간에 콜에 대한 부분을 강화는 하고는 있습니다. 강화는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개인들이 미친듯이 쫓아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이천칠백 가겠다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이천칠백까지 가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좀 의문점이 있지만, 기어이 이천오백, 이천육백오십 정도는 찍어보겠다고 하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는 있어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이 밑에 이제 고가, 어, 가격이 올라가져 버린 고가의 어, 콜을 매도하고 저가의 콜들을 매수하는, 그래서 비싼 콜을 팔고 싼 콜을 대체해서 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숫자를 너무 의미 있게 보지는 말자. 음, 여러분. 자, 그래서 얼마든지 이거 깡통 나도 외국인들은 이미 벌 만큼 다 벌어놨습니다. 그러나 십이월 그 동시만기 선물 옵션 동시만기를 더 큰 성과 수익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더 땡기면 땡길수록 수익이 커지긴 합니다. 외국인 포지션이 선물, 특히 선물 같은 부분이 예, 십이월은 선물이 중요합니다. 옵션보다는. 그래서 선물 쪽에 극, 수익을 극대화시켜 놓고 이제 집어던지는 상황이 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보고, 예, 그걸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여러 이야기가 없어요. 뭔가를 이렇구나 저렇구나 얘기해 줄 만한 사항이 없고, 오늘 그냥 기준금리 동결했네요 하는 그런 부분과 이것이 좀 길게 갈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코땡땡이가 지금 어 오백 명 이상을 유지가 되고 내일도 아마 오백 명 나올 것 같은데, 계속 오백 명이 이제 되고 다음 주 주말에 뭔가가 되면 오히려 내일 시장이 무너지기보다는 월요일 날이 예, 될 것 같아요. 오백 명 넘어서 육백 명 막 이렇게 가버리면 의료 체계가 이제 조금 과부하가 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그래서 육백 명, 칠백 명 만약에 주말 동안에 그렇게 미친 상황이 발생을 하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그 건강관리를 좀 필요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혈당, 혈압약 뭐 이런 것들 꾸준하게 드셔야 되는 분들이 있죠. 좀 이 겨울에 병원에 내가 감기라도 걸리면은 가서 약 타는 것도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그 약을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그런 평상시에 관리가 필요해서 그 꾸준하게 드셔야 되는 약이 있으시면 좀 빨리 빨리 병원에 가서 약을 몇 달치를 미리 좀 받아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앞으로 지금 우리가 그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되면서 그 확산세가 엄청나게 늘어났던 것처럼 올해도 어쨌든 추운 날씨가 오래되고 그 날씨가 오래됨으로 인해서 어떨까요? 어, 면역력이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시잖아요. 체온이 일 도 떨어질 때 면역력이 얼만큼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겨울철이 예, 우리가 늘 이제 그래서 감기나 뭐 여러 가지 건조하고 그래서 바이러스도 더 쉽게 이동하고 바람도 많이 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 얼마든지 좀 이제 외부 활동들이 많이 제약되는 그런 상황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약을 또 미리 좀 몇 달치를 그 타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식 쪽인 부분들을 좀 본다라면 주식도 좀 마찬가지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연관돼서 지금 당장 뭐 백신이 어쩌고저쩌고 하고서 시장은 올라가지만 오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특히 하이닉스가 오늘 마이너스에서부터 계속 땡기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예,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의한 좀 중접적 상승이라고 봐야 되고, 이제 코땡땡 확산에 따른 그런 관련주들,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우리 말씀드렸던 뭐 우정바이오 같은 것들이랄지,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어, 몇몇 개들 있죠. 어쨌든 오텍이라는 것도 이제 슬렁슬렁 올라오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그 씨젠이나 수젠텍 같은 그런 쪽 종목들보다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도 그런 쪽보단 차라리 시너지 이노베이션 같은 게 더 오히려 더 볼만하고 대체적으로 볼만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미 이제 이렇게 좀 움직임이 나왔던 상황이긴 한데 오히려 그런 쪽에서는 관심을 가져볼 만한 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어, 백신이 음, 나의 근처까지 올 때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좀 소요가 될 것 같고, 그죠? 어, 백신이 오려면 시간이 소요될 것 같고, 어, 백신보다는 음, 코땡땡이 확산세가 더 급하게 나올 것 같다. 라파스라는 종목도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죠. 마이크로 니들 좀 올라오잖아요. 그죠? 마이크로 니들 제가 엊그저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이런 것들도 관심 있게 볼만한 것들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셔야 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정도로 좀 말씀드려서 바로 무너지는 부분들은 아닐 것 같고, 내일 전략을 좀 말씀드리면서 다음 주가 오히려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넘어가는 부분들이 될 것이니까, 음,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과연 어떤, 음, 어, 확산세가 얼만큼이나 우리나라도 나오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키가 좀 정해질 것 같고, 그게 심각해지면 하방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심각해질 수 있을 부분들이 우와 이제, 어, 다시 확산세가 심각하구나 이제 부분들이 나오는지 보죠. 어쨌든, 음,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그 관리를 잘하고 있으니, 예, 그죠? 그, 어, 코땡땡이 관리를 잘하는 나라들 일 위 뉴질랜드, 예, 뭐 이 위가 어디였더라? 어, 대만, 뭐 삼 위 일본, 뭐 사 위 한국이라면서요. 예, 어디인가에 뭐 좀 인정하기 싫은, 예, 일본이 껴있긴 하지만, 근데 보면 다 섬나라야, 섬나라, 섬나라, 섬나라. 근데 어, 우리나라 사 위야? 어, 우리는 섬나라 아니니까? 반도국가니까? 아니죠. 북한이 막혀 있으니까 거긴 사람 접근이 접촉이 없는 거니까 엄밀히 따지면 우리도 섬 취급을 당하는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아, 그러니까 아직까지 뭐냐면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어, 고립이 돼야 된다. <laughs> 네, 고립이 되는 나라가, 고립하기 쉬운 나라가, 음, 국경이 없어서 어, 고립하기 쉬운 나라들이 관리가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아, 그렇구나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육지에 이제 있는 그런 유럽 대륙 같은 경우나 이렇게 좀 국경에서 쉽게 오르내리고 좀 넘나들는 그런 곳들은 쉽지 않은 것들이 밝혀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모두 조심들 하시고, 투자는 지금 좀 애매한 그런 상황들, 뭔가를 짠 하고 이겁니다. 명확하게 좀, 어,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데, 저는 이렇게 되면 게임주 쪽 다시 볼 것 같아요. 게임주. 그리고 이제 엔터주 좀 밀리잖아요. 엔터주 밀리면 또 다시 엔터주 좀 볼만한 구간도 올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왕이가 오든 말든 뭐 뭔 소리를 하든 간에 그쪽은 별로 그렇게 신빙성 있게 보지 말고, 왜냐면 시진핑은 안 와. 예, 시진핑은 이렇게 되면 안 온다. 그래서 그쪽을 별로 그렇게 아주 대단스럽게 보지는 말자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어, 언택트, 예, 아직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정도로 좀 오늘도 몇 가지 종목들 다시 한번 그 소개를 드려봤고요. 예, 무쪼록 성공 투자 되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